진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추천드려요. 왜냐면 진짜 이거 다 거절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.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잔은 때문에 지우고 오셔야 된다, 아니면 좀 얼룩진다. 근데 너무
응, 이거 일단 이거 하고 보여줄게.
그냥 이렇게 살짝살짝 긁는 살짝 느낌 정도? 그 느낌만 났지 막 아프진 않았어요.
음, 음.
통증은 없었어요. 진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추천드려요. 왜냐면 진짜 이거 다 거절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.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잔은 때문에 지우고 오셔야 된다, 아니면 좀 얼룩진다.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커버해 주셔가지고 모양도 그 이렇게 금방 잡아주시는데도 진짜 처음이에요. 처음에 봤을 때 거의 한 삼십 분을 잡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너무 추천드려요. 진짜 여기 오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
어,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